여러분, 인생의 절망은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범죄 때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절망은 아담 이후 태어난 모든 인생에게 운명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벗어나려고 애써도 결코 벗어날 수 없는 덫이었습니다. 어둠은 점점 짙어져 가고 더 깊은 절망의 수렁으로 인생을 몰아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인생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 바로 인생을 향한 구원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사랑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그 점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죄를 그냥 덮어버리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만큼 그 죄를 미워하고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아픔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있는 곳, 그곳이 십자가입니다.